하늘씨앗교회 어린이 여러분 안녕. 오늘은 그동안 배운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에 관해 복습하겠어요. 복습의 가장 좋은 방법은 시험을 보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그동안 배운 내용에 대해 시험을 볼까 합니다. 좋죠? 어린이 여러분의 반응이 신통치 않으므로 시험 대신에 그냥 몇 가지 물어볼게요. 먼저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이 기도가 누가 누구에게 하는 기도인지 잘 생각해 보세요. 먼저 좀 쉬운 거, 이 기도는 누구에게 하는 기도인가요? 네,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하는 기도이지요. 그러면 누가 하는 기도인가요? 네, 예수님의 제자들이 하는 기도이지요. 그 밖에 누가 하는 기도인지에 대해 중요한 가르침이 있답니다. 첫째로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하는 기도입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여기서 너희는 예수님의 제자죠. 둘째, 이 기도는 하나님의 자녀가 하는 기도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하셨잖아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자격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들만 이런 기도를 할 수 있답니다. 셋째, 이 기도는 교회가 하는 기도예요. 여러분, 교회는 교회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들의 모임이라는 것을 배우셨죠? 예수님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기도하라고 하셨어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여 라고 기도하라고 하지 않으시고 왜 우리 아버지여 라고 기도하라고 하셨을까요? 이 기도는 혼자만 하는 기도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우리 하늘씨앗교회 지체들만 하는 기도가 아니에요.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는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이 땅에 살았던 모든 하나님의 백성이 해야만 하는 기도예요. 하늘씨앗 교회가 진정한 교회가 아니랍니다. 주님의 교회, 산울교회, 영락교회, 이런 교회들이 진정한 교회가 아니에요. 진정한 교회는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부르신 과거부터 미래까지 이 땅에 살았고 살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의 모임이 진정한 교회랍니다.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단한 예수님의 제자들, 성령으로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모든 사람들, 이 땅에서는 어려움을 당했지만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축복하신 하나님의 모든 백성이 진정한 하나님의 교회랍니다. 자, 이쯤이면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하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인지 아시겠죠? 어린이 여러분은 예수님이 왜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는지 아시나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신 과정은 누가복음서에 잘 나와 있어요. 예수님은 늘 기도하시던 분이셨어요. 매일 새벽에 마을 밖으로 나가셔서 혼자 기도하셨고 어떤 때는 중요한 선택을 앞두고 밤새 기도하기도 하셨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기도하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기도는 다른 어떤 사람과도 같지 않다는 사실을 느꼈어요. 예수님이 하늘에 계신 예수님의 아버지를 향해 기도하는 모습은 마치 아버지와 아들이 대화하는 모습과도 같았어요. 그러자 어느덧 제자들도 기도를 하고 싶어졌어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처럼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가 되고 싶었어요. 기도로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가고 싶어졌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예수님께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 라고 요청하게 되었던 거예요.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여러분은 아직 모르셨겠지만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이 기도는 모든 것을 바꿀 거예요. 진정한 기도는 힘이 있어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이 기도는 반드시 이루어져서 이 땅의 모든 것을 바꾸게 된답니다. 이 기도가 이루어져 거룩하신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이 우리 눈앞에서 장엄하게 펼쳐질 거예요. 또 다른 천사가 와서 금 향로를 들고 제단에 섰습니다. 그는 모든 성도의 기도에 향을 더해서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려고 많은 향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향의 연기가 성도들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갔습니다. 그 뒤에 그 천사가 향로를 가져다가 거기에 제단불을 가득 채워서 땅에 던지니 천둥과 요란한 소리와 번개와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어린이 여러분, 오늘은 누가 누구에게 하는 기도인지 복습해 보았어요. 다음 주일에는 이제까지 배운 기도의 내용을 복습하겠습니다. 잘 준비해 오세요. 안녕.